뜨신 친구들 안녕. 와, 윷놀이 하자. 아, 네네네. 이영잉크. 어, 이거 백도 나왔죠? <laughs> 아, 네네. 오늘은 어, 윷놀이, 어, 윷을 만들어 볼 겁니다. 음, 요렇게. 지금 보시면 이게 제일 처음 만들었던 건데, 이거는 뭔가, 어, 뭐랄까, 약간, 어, 빵, 어, 빵처럼 나왔다고 할까? 바게트인가? 어, 럭비공 같기도 하고, 그죠? 어, 그래서, 어, 형태를 조금 바꿨거든요. 요렇게, 어, 요렇게 바꿨어요. 좀 더 심플하고, 어, 짜리몽땅하게. 어, 그랬더니 좀 더 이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형태로 해서, 어, 만들기를 진행해 볼 거예요. 먼저 일단 제가 사용한 실은 캐시론이라는 실이고, 코바늘은 칠 호, 어, 사 밀리미터를 사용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치우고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자, 어, 시작은, 어, 바닥 색상, 어, 바닥 색상으로 먼저 시작할 거예요. 음, 제일 처음은 요렇게 해서, 어, 첫 코를 만든 다음에 사슬을, 어, 바닥 사슬을 두 개 해줄 거예요. 저는 제일 처음에 만든 요 코도 사-, 사슬로 쓰기 때문에 하나, 둘 요렇게 두 개가 된 거죠. 그리고 기둥 사슬 하나, 어, 이렇게 바닥 사슬 두 개 한 다음에 기둥 사슬 하나 하고 여기다가 그 다음에 기둥 사슬 바로 아래다가 빼뜨기, 아니 아니 짧은뜨기, 기둥 사슬 바로 아래다가 짧은뜨기를 하나 하고, 그리고 그 다음, 그 다음 코, 그러니까 첫 코에다가, 아, 잠시만요, 이거. 자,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는 그 다음 코에다가는 짧은뜨기를 두 개, 이렇게 하나, 둘 해줄 거예요. 어, 요렇게 하면 일 층이 완료가 된 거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사슬을 하나 올리고 이 층은 바로 뒤집어서, 여기 뒤집어서 바로 앞에 있는 여기다가 짧은 뜨기를 두 개, 하나, 둘 하고 다음 코에다가 짧은 뜨기를 하나 하고, 그리고 그 다음 코에다가는 짧은 뜨기를 두 개, 하나, 둘 하면 이 층 완료. 그리고 다음 층은 사슬 하나 하고 뒤집어서, 자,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짧은뜨기를 한 코에 하나씩 쭉 진행하면 돼요. 한 코에 하나씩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리고 나서 이제 사 층은 역시 사슬 하나 하고 뒤집어서 어, 여기서부터 마찬가지로 짧은뜨기를 한 코에 하나씩, 어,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요렇게. 이렇게 하시면은 지금 이게, 어, 윷의 요면, 어, 요면이 완성된 거예요. 요면이. 요면. 이제 이쪽 면으로 넘어갈 차례죠. 음. 여기서는 이제 사슬을 하나 올리고 뒤집어서 또 한 코에 하나씩 다섯 개 할 건데 이랑뜨기로 앞코, 앞코를 걸어서 할 거예요. 이랑뜨기로 깊이 이렇게 두 줄을 다 거는 게 아니고 이랑뜨기로 앞코만 요렇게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음, 잠깐만요. 넷 하고 다섯 개 한 다음에 사슬 하나 하고 또 뒤집어서 이제 여기 여기 이번에는 한 코에 하나씩 그냥 쭉 이랑뜨기 말고로 전체를 다 훑어서 둘, 셋, 넷, 다섯 개. 자, 여기까지. 자, 이렇게 하시면은 이게 이렇게 꺾이는 부분이잖아요. 이랑뜨기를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앞코를 걸어줬기 때문에 여기, 여기 한 줄이 이렇게 나와있죠. 이렇게 꺾여 가지고 이면이 겉면이 되는 거죠. 어, 이렇게 진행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어, 이번 층에서는, 어, 가면서 늘려줄 거예요, 한번. 자, 그러면 이제, 어, 칠 층 할 차례죠. 칠 층은 사슬 하나 올리고 뒤집어서 바로 앞 코에다가 코늘림, 어, 짧은뜨기를 한 코에 두 개를 해주는 거죠. 그리고 한 코에 하나씩 쭉 이제 하나, 둘, 셋. 어, 이렇게 한 코에 하나씩 세 개를 해준 다음에 여기 마지막 코에다가는 짧은뜨기를 두 개. 하나, 둘, 코늘림. 이렇게 하면 이제 코늘림은 끝난 거예요. 지금부터는 어 이제 팔 층부터 어 이 위로 총 어 열여덟 층은 한 코에 하나씩 쭉 계속 왕복할 거예요. 그러니까 팔 층부터 이십오 층까지는 그냥 한 코에 하나씩 쭉. 그러니까 사슬 하나 올리고 뒤집어서, 자, 여기 바로 짧은뜨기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고 일곱. 자, 이렇게 이렇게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사슬 하나 올리고 뒤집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요래. 어, 요렇게 해서 쭉, 어, 이십오 층까지, 어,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까지. 자, 이십오 층. 여기 제일 밑에 아래층부터 해서 쭉 해서 이십오 층을 뜬 거예요. 그러면 이제 줄일 거라서, 어, 이제 이십육 층에서 줄일 거거든요. 사슬 하나 올리고 뒤집어서, 뒤집어서 여기 모아뜨기를 한번 이렇게 해서 뒤집어서 사슬 하나 올리고 뒤집어서 모아뜨기 한번 하고, 짧은뜨기를 하나, 둘, 짧은뜨기를 두 개, 그리고 모아뜨기를 또 한 번, 그리고 짧은뜨기를 하나, 이렇게. 어, 여기서는 그거 마지막에 모아뜨기를 일부러 안 했어요. 마지막에 하면은 꿰맬 때 약간, 음, 그거 조금 스티치 부분이 좀 이상해지는 부분이 있어서, 어, 이렇게 한 코 안쪽에서 줄였고요. 이렇게 쓰면 이제 이 위로 이 층은 그냥 한 코에 하나씩 할 거예요. 그러니까 사슬 하나 올리고 뒤집어서, 어, 짧은뜨기 한 코에 하나씩 쭉 해서 다섯 개, 이, 삼, 사, 오 한 다음에 사슬 하나 올리고 뒤집어서 또 그냥 한 코에 하나씩 일, 이, 삼, 사, 오. 자, 여기까지 하면은 이제, 어, 바닥, 어, 밑바닥에, 어, 밑면이 이렇게 완성이 된 거예요. 이렇게 요거, 어, 요거. 그러면은, 어, 이제 반대쪽에 요거 올라가는 요 부분을 또 해줘야겠죠. 어, 반대쪽과 대칭이 되게.
그래서 자, 일단은 사슬뜨기를 하나 하고 뒤집어서 아까와 마찬가지로 이랑뜨기, 앞 코를 걸어서 이랑뜨기, 음, 앞쪽 코를 걸어서 이랑뜨기로 한 코에 하나씩 쭉 하나, 둘, 셋, 넷 하고 다섯, 다섯. 사슬 하나 올리고 뒤집어서 또 그대로 어, 되돌아갑니다. 이번엔 이랑뜨기 아니고 그냥 전체로 어, 코를 제대로 걸어서 짧은뜨기 한 코에 하나씩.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렇게 했으면 이제 거의 다 떴어요. 이 다음 층은 어, 이 다음 층은 사슬 올리고 뒤집어서 어, 일단은 모아뜨기 한번, 모아뜨기 한번, 그리고 짧은뜨기 그냥 한번, 그리고 모아뜨기 한번. 이제 마지막 층은 사슬 하나 올리고 뒤집어서 모아뜨기 어, 한번 하고, 그 다음은 음 잠깐만요. 그 다음은 이렇게 바로 그냥 이렇게 빼줄게요. 모아뜨기 한번 한 다음에 바로 그냥 다음 코에다 빼뜨기, 어, 이렇게 마지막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실을 잘라서 쭉 끌어올려주면은 어, 어, 윷놀이, 아, 윷, 윷가락의 어, 한쪽 면, 어, 이쪽 면 여기서부터 해서 이렇게 해서 쭉 해서 여기, 여기, 여기가 완성된 거죠. 자, 그럼 이제 어, 겉면, 겉면으로 어, 넘어가 볼 거예요. 자, 그러면 윷의 어, 여기 윗면, 이제 윗면을 떠 보도록 하겠습니다. 윗면은 여기 조금 더 진한, 이렇게 어, 그거보다는 조금 진한 실을 가지고 왔고요. 자, 이렇게 해서 어, 초코를 만들고 베이스 사슬을 먼저 열 개, 열 개 해줄 거예요. 하나, 둘. 아, 참고로 저는 그거 제, 말씀드렸지만 역시 여기 제일 첫 코를 사용해 주기 때문에 이거 포함해서 어, 열 개를 카운트 할 겁니다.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베이스 사슬 열 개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일 층은 기둥 하나 올리고 기둥 사슬 하나 올린 다음에 기둥 바로 밑에 있는 코에다가 에서부터 짧은뜨기를 시작해서, 자, 이렇게 짧은뜨기 시작해서 한 코에 하나씩 쭉 끝까지 갈 거예요. 자, 그냥 한 코에 하나씩 쭉. 하나, 둘, 마지막 여기다가 자, 열, 이렇게 끝까지 쭉 했으면 이 층은 사슬 하나 올리고 어, 그대로 뒤집어서 한 코에 하나씩 쭉, 어, 그냥 한 코에 하나씩 쭉 들어갈 거예요. 짧은뜨기 어, 열 개죠. 이렇게 사슬 올리고 짧은뜨기 열 개 여기까지 했으면 이제 삼 층, 삼 층에서 코 늘림을 해줄 건데 일단 사슬을 하나 올리고 뒤집어서 자, 짧은뜨기를 하나, 둘 한 다음에 코늘림, 다음 코에다 코늘림 하나 하고 같은 코에 한 번 더 둘 해줄 거예요. 그 다음에 짧은뜨기 한 코에 하나씩 세 개, 하나, 둘, 셋. 그 다음 코에다가 코늘림, 같은 코에 하나, 둘. 자, 이렇게 했으면 이제 그냥 한 코에 하나씩 세 번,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여기까지 했으면 이제 어, 사 층, 오 층은 어, 그냥 코늘림 없이 그냥 한 코에 하나씩 해서 왕복을 해줄 거예요. 그러니까 사슬 하나 올리고 뒤집어서 어, 짧은뜨기를 한 코에 하나씩 쭉 끝까지. 음. 그러니까 짧은뜨기를 어, 한 코에 하나씩 열두 개 쭉 해서 사 층과 오 층은 이렇게 그냥 한 코에 하나씩 쭉 해서 어, 왕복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어, 이렇게 해서 어, 사, 오 층을 한 코에 하나씩 떠주고 육 층은 사슬 하나 올린 다음에 뒤집어서 일단 짧은뜨기를 한 코에 하나씩 다섯 번을 진행해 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코 하나씩 다섯 개 한 다음에 그 다음 코는 코늘림 하나 하고 같은 코에 한 번 더, 둘.
했으면 이제 나머지 코도 한 코에 하나씩 쭉 끝까지 갈 거예요. 어, 짧은뜨기 여섯 개가 되죠. 둘, 셋, 넷, 다섯 하고 여섯. 자, 이렇게 여기까지. 자, 그러면은 이제 이 위로 칠 층부터 칠 층부터, 어, 십팔 층까지는 그냥 코수 변동 없이 그냥 한 코에 하나씩 쭉 계속, 어, 계속 뜰 거예요. 그러니까 사슬 하나 올리고 뒤집어서 한 코에 짧은뜨기를 한 코에 하나씩 쭉 해서, 어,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십팔 층까지 하면은 짧은뜨기 열세 개, 어, 사슬 올리고 짧은뜨기 열세 개 해서 쭉, 음, 십팔 층까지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했으면, 어, 십팔 층 완료. 음, 그러면은 이제 지금부터는 여기 반대쪽에 오고 늘렸던 거에, 어, 역순으로 줄여갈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십구 층은 사슬 하나 올리고 뒤집어서, 자, 짧은뜨기 한 코에 하나씩 다섯 개 진행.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진행한 다음에 그 다음 두 코 모아뜨기 하나, 이렇게 두 개 걸어서 모아뜨기 한 다음에 나머지 여섯 코 한 코에 하나씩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요래 했으면 이제, 어, 이십 층이랑 이십일 층은 코늘림 없이 한 코에 하나씩 쭉 왔다 갔다 해줄 거예요. 그러니까 사슬 하나 올리고 짧은 뜨기를 한 코에 하나씩 쭉 끝까지, 음, 열두 개가 되겠죠? 어, 해서 왔다 갔다 해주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한 다음에 이제, 어, 이십이 층 사슬 하나 올리고 뒤집어서, 음, 또 이제 코를 줄일 거거든요. 일단은 짧은 뜨기를 한 코에 하나씩 두 번, 하나, 둘 한 다음에 다음 두 코 모아뜨기, 이렇게 해서 모아뜨기, 그리고 짧은 뜨기를 세 개, 하나, 둘, 세 개 진행 한 다음에 또 다음 두 코 모아뜨기 한 다음에 짧은뜨기 세 코 진행. 하나, 둘, 셋 하셨으면 이제 이십삼, 이십사 층 역시 코 변동 없이 그냥 한 코에 하나씩 쭉 할 거예요. 열두, 이제 그러면은 두 코가 줄었으니까 사슬 하나 올리고 뒤집어서, 음, 짧은뜨기를 열 코 진행을, 어, 이렇게 왕복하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한 코에 하나씩 쭉, 어, 쭉 한 코에 하나씩 왔다 갔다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자, 이렇게 여기까지 뜨면 이제 이십사 층까지 뜬 거죠. 그러면 이제, 어, 윗판도 다 떴어요. 그런데 실을 바로 자를 거는 아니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바닥에 내려놓고 이 둘레에 둘레를 한 바퀴 쭉 감아 보세요. 여기 실을 어, 둘레를 한 바퀴를 쭉 감아 봐요. 이렇게 한 바퀴 감았죠. 이 정도 길이가 나오죠. 그러니까 한 바퀴 둘레의 세 배, 그러니까 총 세 바퀴 정도 감을 수 있는 양의 실을 여분을 두고, 어, 자를 거예요. 이렇게. 자, 세 바퀴 정도 감을 정도의 실을 여분을 두고 잘라서 쭉 위로, 어, 끌어올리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자, 이렇게 해서, 어, 유세, 어, 위판 완료.